5강의 8번 문제 분석해 보겠습니다. 무관한 문장 찾아내는 문장인데 첫머리 부분부터 네, 무엇을 얘기하고 싶어 하는지가 얼추 빠르게 감을 잡을 수 있겠죠. 긴장감에 대한 이야기, The driving tension 나와 있습니다. Driving tension of novel. 잠시만요. Driving tension에서 우리는 driving 자체가 뭔가를 이끌어낸다라는 거 알고 있지만 여기 문맥에서는 또 형용사로서 강력한의 의미로 쓰여 있습니다. 강력한 어떤 긴장감. 소설이 가지고 있는 강력한 긴장감이라고 하는 것은 바로 between A and B가 되겠죠. 요것과 요 뒷부분 사이에 해당된다라는 거. 그걸 다시 줄여서 설명하기를 자, 이야기라고 하는 것과 이야기를 말하는 그 화자 사이의 그 관계, 그러한 것의 관계. 여기서 앞쪽에 얘기하는 것은 material of the story, 그 이야기의 어떤 소재들, 재료들을 얘기하는 그 재료인 즉슨 바로 줄거리와 등장인물들, 뭐 배경, 뭐 주제 등등등등 이런 것들, 이런 것들과 그 이야기에서 말하는 설명, 이런 것들, 그 사이의 그 관계들. 그래서 소설이 주는 어떤 긴장감이라고 하는 것은 바로 즉 다시 말하자면 in other words, 문장 맨 끝에 연결어구가 붙었지만 이거 한 번만 더 하이라이트 체크해 주시고 그 말 이야기와 이야기를 말하는 화자 사이의 어떤 관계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강력한 긴장감이라고 하는 거. 그런데 이제 반면에 연결어구 on the other hand, 바로 소설에서 주는 긴장감과 대조돼서 표현을 나타내고 싶었던 것은 영화, 영상에서 주는 거, 영화에서 주는 어떤 긴장감, 강력한 긴장감이라고 하는 것은 여기도 마찬가지로 between A and B가 되겠죠. 앞쪽에 소설에서 주는 긴장감, 거기에 해당되는 내용이 네, 이야기의 소재들 똑같긴 하지만 뒷부분에 B에 해당되는 거 objective nature, 바로 그 이미지. 이번에서는 이거는 영화는 영상이 있기 때문에 바로 이것은 이미지, 영상의 바로 객관적인 어떤 본질, 객관적 본질에서의 강력한 긴장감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마치 it's as if the author, director of a film, 바로 영화의 어떤 작가나 감독, 이 사람들이 마치 in continual conflict with the scene he's shooting, 그들이 촬영하고 있는 그 장면 속에서 늘 끊임없는 계속적인 conflict, 그 긴장감 속에 그들이 존재하는 것처럼 느끼게 합니다. 그래서 chance, 여기서 chance는 어떤 기회, 가능성이라기보다는 여기 문맥에서는 어떤 우연이라는 의미로 체크해주면 좋겠죠. 우연. 자, 우연이 plays a much larger part. 우연이 훨씬 더 큰 역할을 나타내게 되고요. 그리고 end result, end result 최종적인 결과.
최종적인 결과는 바로 the observer, 보는 사람, 그 관찰자가 is free to participate in the experience much more actively. 훨씬 더 어떻게 할 수 있더라? 보는 사람들이 더욱더 actively, 적극적으로 그 경험에 참여할 수 있게끔 합니다. Be free to 하면 뭐 자유롭게 뭐뭐 하다라는 표현인 거잖아. 그래서 자유롭게 적극적으로 그 경험에 참여할 수 있게끔 해주게 됩니다. 자, 결국에 the words on the page, 그 페이지에 있는 단어라고 하는 것은 항상 똑같은 것 같기는 하지만, 그렇긴 하지만 영상 속에 나와 있는, 지금 그 페이지에 나와 있는 단어라고 하는 것은, 네, 여기서 나와 있는 단어라는 건 지금 소설 속에 나와 있는 그 이야기를 나타내는 거지. 여기서부터가 이제 필자가 말하고 싶었던 주제 문장이 해당되는 거죠. 여기다가 좀 하이라이트 쭉 다섯 번째 문장부터 하이라이트 체크 좀 해주시고, 그러니까 소설 속에 그 한 페이지에 나와 있는 글들은 다 내용은 똑같지만 영상 속에 나와 있는 이미지라고 하는 것은 계속해서 뭐합니다? 끊임없이 바뀌게 됩니다. 변화하게 됩니다. 뭐 하게 됨에 따라서 as we redirect. redirect라는 것은 다시 방향을 돌리다 그 말이야, 얘들아. 우리가 우리의 관심이나 주의 집중 이런 것들을 계속 우리가 방향을 돌리게 되면서 끊임없이 영상의 이미지는 변화하게 됩니다. 자, 이렇게 함으로 해서 긴장감이 소설에서 책에서 주는 긴장감과 영상의 그 영화에서 주는 긴장감의 어떤 차이점들을 쭉 설명하고 있는데 여섯 번째 문장에서 갑자기 이게 나왔죠. 뭐가? 이미지가 만약에 기록이 됩니다. Upside down on the film. 영상에서 바로 거꾸로 기록이 된다고 할지라도 when it goes back through a lens during projection. 바로 projection이라고 하는 표현 자체는 그거야. 투사. 그 영사기, 지금의 영사기 같은 게 극장에서 잘 안 보이지만 그 영사기를 얘기하는, 그러니까 영사기라고 하기 좀 못하고 투사. 그러니까 투사를 하는 중에 그 렌즈를 통해서 그것은 다시 거꾸로 우리 그 관람을 하는 관객들에게 거꾸로 보여지는 게 아니라 다시 원래대로 돌아간다라는 거죠. 되돌아가다라는 표현인 거지. 처음에는 거꾸로 되어 있게 되어, 거꾸로 기록은 되지만 이게 투사를 하게 되면 다시 되돌아가게 됩니다. 그래서 그것은 다시 또다시 만약에 inverted, 이거는 뒤집어지는 거잖아. 거꾸로 위아래가 뒤집어진 거. 다시 그것이 뒤집어지게 되면 and the image on the movie screen, 영상에서의 그 스크린 영화 화면에서의 그 이미지라고 하는 것은 right side up becomes right side 하는 것은 제대로 올바르게 위로 향하게 된다 그 말이죠. 올바르게 이 become up 하면은 올바르게 side up, 위로 향하게 된다. 이렇게 해주면 됩니다. 알겠죠? 근데 어쨌거나 지금 긴장감에 대한 이야기를 나타내고 있는데 4번 내용의 전체적인 것은 전혀 문맥의 흐름과는 아무 상관이 없다는 거. 마지막 일곱 번째 까만 숫자 일곱 번째 문장까지도 지금 필자가 말하고 싶었던 내용은 다 여기에 담겨져 있습니다. 그래서 in this way, 이런 방식으로 긴장감 이야기가 이어지면서 영화라고 하는 것이 훨씬 더 풍부한 경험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어쨌든 무관한 문장은 정답 4번이었습니다.